없어. 잠깐만. 잠깐만 있어봐.
첫 데뷔.
안녕, 내 친구가 왔어. 인사할래? 팬들한테?
안녕하세요.
내 친구야. 내 고등학교 친구야. <laughs> 안녕, 안녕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친구분 안녕하시와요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나 이거 노래 켜놓고 노래하고 있었어.
그랬구나.
댓글 읽을래? <laughs> 오늘 월요일인데 행복하대.
핑핑아, 오늘 무슨 요일이야? 월요일? 아, 월요일! 월요일 좋아, 최고로 좋아.
<laughs>
아니, 오늘 일을 했구나, 내가. 필라테스 다녀와가지고 생각이 없었어, 지금.
<laughs> 친구분 필라테스 하시는구나. <laughs> 노래 하나만 해주면 안 돼? 너희 모든 하나만 해주라.
아니야, 아니야.
하나만 해주라 진짜.
그러지 말아요. 나한테 그러지 말아요.
자, 이거 가자.
나한테 왜 그러는 거야?
<laughs> 즐겁다.
너 할 때 중간중간에 내가 얹을게, 그럼.
둘이 노래하면서 친해진 거냐고? 아니, 우리 고등학교, 중학교 친구다. 잊고 내가 한눈에 너를 알아봤을 때 모든 건 분명 달라지고 있어서 내 세상은 널 알기 전과 후로 나뉘어. 좋은데? 네가 숨 쉬면 따스한 바람이 불어와 네가 웃으면 눈부신 햇살이 비춰 거기 있어줘서 그게 너라서 가끔 내 어깨에 가만히 기대주어서 나는 있잖아 정말 빈틈없이 행복해. 너를 따라서 시간은 흐르고 멈춰 물끄러미 너를 들여다보며 해. 그것 말고는 아무것도 할 수 없어서 너의 모든 순간 그게 나였으면 좋겠다. 생각만 해도 가슴이 차올라 오늘 온통 너로. 오, 데뷔했어. <laughs>
아, 창피해.
나는 25일 날 데뷔했고 넌 24일 날 데뷔했어.
아, 그러네. 내일이구나.
음.